러브버그. 진짜 사랑해서 붙어있는 걸까? 이름부터 달달한 벌레, 바로 러브버그. 두 마리가 붙은 채로 날아다니는 모습 왠지 로맨틱해 보이죠? 하지만 이 벌레 진짜 사랑해서 저러는 게 아닙니다. 러브버그는 짝짓기를 하면서 무려 이십삼 일 동안 서로 붙은 채로 살아가요. 낮이고 밤이고 날아다닐 때도 심지어 차에 부딪혀 죽을 때도 붙은 채로 죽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수컷은 짝짓기 끝나면 죽어요. 그 상태로 암컷은 그냥 끌고 다님. 러브버그가 아니라 좀비버그 아니냐는 말도 있어요. 게다가 대량 번식하는 시기엔 자동차에 때로 달라붙어 도색까지 녹일 정도로 산성 체액을 뿜어요. 귀여운 이름에 속지 마세요. 러브버그는 보기보다 훨씬 강력한 생물입니다. 이런 벌레 잡학 상식 매일 일 분이면 충분. 구독 팔로우하고 더 알아가요.